음. 생명 시스템의 정보 흐름. 음. 막 앞뒤로 왔다 갔다 해갖고 앞에 거랑 연결됐으면 더 좋았을 건데 유적 단원이. 하여간 음, 생명 시스템이 어떻게 정보를 이렇게 하느냐 하는 거지. 유전자, 생물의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 정보는 세포 핵 속의 디엔에이에 저장되어 있다. 그래서 디엔에이에서 유전 정보가 어, 저장되어 있는 부분을 뭐라고 한다? 유전자라고 한다. 이렇게 핵 안에 염색체가 중삼 때 배웠지? 그 세포 분열할 때만 염색체가 보인다고. 핵이 없어져야지 보이니까 핵이 사라지면서 염색체가 이렇게 보이는데 이 염색체를 풀어. 안에 있을 때는 염색사로 존재한다. 그치? 풀어져 있는 상태로 분열이 안 될 때는. 이게 이제 이걸 확대해 보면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여기 보면은 어, 가운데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나중에 고 생물원에 배우는데 이걸 히스, 히스톤 단백질이라고 해. 히스톤 단백질하고 이게, 이게 지금 디엔에이가 감고 있잖아, 자체가. 어, 이렇게 감아져 있고, 이게 이 실 가닥이 디엔에이지, 디엔에이. 이렇게 이중 나선 구조 이렇게 돼 있지. 확대해 보면 이런 식으로 서로 간에 염기가 마주보고 있다. 그래서 염비가, 염기, 염기가 상보를, 상보 관계를 이룬다고 했잖아. A는 T하고 C는 G하고 이렇게 그러면서 음, 그래서 세포 핵 속의 디엔에이가 단백질과 결합한 상태로 있으면, 이게 여기서 말하는 단백질이 히스톤 단백질이라고 한다고. 그 다음에 세포 분열 시 응축하여 어, 염색체가 된다. 이렇게 응축돼 갖고 염색체가 되고, 디엔에이는 염색체 형태로 자손에게 전달된다. 유전자는 디엔에이 특정 부위에 있으며 한 분자의 디엔에이에는 엄청나게 많은 유전 정보를 담고 있다. 일 번 염색체에 어떤 정보를 담고 있고 이 번 염색체 유전자 안에 또 뭐 몇, 몇천 가지, 몇만 가지가 들어있고 막 그러는 거야. 음. 그래서 유전 정보는 유전자의 디엔에이 염기 서열에 저장된다. 염기 서열에 저장된다. 음, 그 얘기를 한 거고. 생물은 유전자의 유전 정보에 따라서 효소를 비롯한 다양한 단백질을 합성하고 이 단백질에 의해서 다양한 형질이 나타난다. 이렇게 갈색 눈동자 유전자가 디엔에이 안에 숨겨져 있는데, 그렇게 되면 단백질을 합성할, 합성을 하는데 많은 양의 멜라닌 합성 효소를 만들어내며, 멜라닌이 뭐 하는 거냐면 멜라닌이 어, 그 색깔을 만들어내거든. 멜라닌 색소가 적으면 백인이고 어, 많으면 흑인이 되고 막 그래. 우리 눈의 색도 마찬가지야. 갈색 눈이 있고 파란색 눈도 있고 이 멜라닌 합성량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근데 멜라닌을 <clears throat> 합성하는 게 누구다? 멜라닌 합성 효소가 되는 거고, 멜라닌 합성 효소를 얼마만큼 만들어낼 거냐에 대한 것은 이 유전 정보에 들어있는 거고. 그 얘기야, 포인트가. 어. <clears throat> 음, 파란색 눈, 파란색 눈동자는 어쩌냐? 적게 만들잖아, 멜라닌을. 적게 만드니까 멜라닌 양이, 합성량이 당연히 적어지지. 효소가 적으니까 적으니까 눈이 파란색으로 나타난다고.
그래서 서양인들이 눈이 파란색 같은 게 꽤 많이 있어. 우리나라 같이 갈색인 눈동자가 적은데 저게 적어. 그래서 햇빛에 민감해갖고 눈 부시는 게 강해. 그래서 선글라스를 많이 끼고 다니는 거야. 서양인들이 멋으로 끼고 다니는 게 아니라 진짜로 눈이 많이 부셔, 걔들은. 갈색 눈동자는 덜 부셔, 우리 같은 경우는. 어, 그래서 우리는 멋으로 쓰고 <laughs> 쓰지만 서양인들은 진짜로 눈이 부셔서 쓰는 거야, 진짜로. 특히나 이제 눈, 눈동자 색이 이러면 그렇게 돼. 음, 그래서 유전자에 저장된 정보에 따라서 멜라닌 합성 효소가 합성되고 이 효소의 작용으로 멜라닌을 합성해갖고 눈동자의 색을 만들어낸다. 유전자가 다르면 합성된 단백질의 양이나 종류가 달라지고 그거에 따라 성질이 달라지는 거다라고 설명돼 있고. 예. 사슴 마찬가지로 멜라닌 합성 효소가 거의 안 나와버리면 이렇게 흰색 사슴도 나타나게 되는 거지. 근데 얘들은 어쩌겠냐? 포식자로부터 눈에 잘 띄잖아. 그러니까 얘들은 사, 사, 생존 자체가 좀 불가능하지 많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나오더라도 이제 그 하얀색 사슴들이 많이 생기지 않는 이유지. 어. 북극에서 살면 살만하겠다. 하얘갖고 뭔가 자체가. 그래서 멜라닌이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디엔에이에는 멜라닌 합성 효소 유전자에 이상이 생겨갖고 이렇게 돌연변이 같은 거야. 이게 돌연변이 같은 거야. <clears throat> 이렇게 된다 라는 게 왼쪽 페이지에 나와 있고, 사람 오른쪽 제리에 보니까 사람 어쩐다? 디엔에이의 특정한 단백질이나 알엔에이를 만들 수 있는 단위이다. 유전자가. 사람은 이만에서 이만 오천 개의 단백질 유전자를 갖고 있다. 이걸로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한대. 유전자 중에는 단백질 합성에는 관여하지 않고 알엔에이 합성에만 관여하는 것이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다. 이에, 이에 따라서 최근엔 유전자를 디엔에이 염기 서열에서 단백질이나 알엔에이를 만들 수 있는 단위로 조금 정의를 확장했다. 이건 원래 옛날에는 없었던 내용들이 이제 추가된 거야. 더 많은 걸 알아내가지고. 자, 이거는 옛날에도 자, 잠깐 설명했을 거야. 기억나지? D, 디엔에이 자체가 이렇게 이중나선 구조인데 이, 이 안에 정보를 담고 있는데 알엔에이가 이걸 어째 복사해 온다고. 그걸 전사라고 표현한다고. 복사해가지고 이게 이제 세포 밖으로 나가고 리보솜에서, 리보솜에서 어, 단백질을 만들어낸다 이거지. 이 설계도를 갖다 줘야 되는 거지. 설계도를 리보솜에 갖다 주는 거지. 알엔에이가. 그래서 이런 과정. 여기서 그 알엔에이가 리보솜에 가서 하는 과정을 이제 번역이라고 표현한다고. 번역. 그래서 그거에 맞게끔 아미노산을 순서, 뭐 이렇게 정보에 따라서 배열시켜가지고 음, 단백질을 합성해낸다. 지금 그런 걸 설명하고 있지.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 될 때 전사, 알엔에이에서 단백질을 낼 때 번역이라고 한다고. 전사가 일어나는 장소, 동물세포, 식물세포와 같이 막으로 둘러싸인 뚜렷한 핵이 있는 세포를 뭐라고 하냐면 진핵세포라고 한다. 이건 음, 좀 알아두라. 핵이 있는 건 진핵세포. 얘 경우는 핵 속에서, 그 다음에 번역은 세포질에서 일어나고, 그러나 세균과 같이 막으로 둘러싸인 뚜렷한 핵이 없는 세포 같은 경우는 그걸 원핵세포라고 하거든. 얘들은 전사와 번역이 모두 세포질에서 이루어진다. 참고로 그냥 좀 봐두고. 그래서 어, 알엔에이를 구성하는 염기가 네 가지가 있다고. 네 가지가 있는데 이거에 어, 세 개의 염기가 뭐다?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한다고. 옛날에 그래서 이걸 뭐라겠어? 삼염기 조합이라겠지? 그래서 삼염기 조합. 그러니까 어, 세 개가 하나의 아미노산을, 또 세 개가 아미노, 하나의 아미노산을 이렇게 지정한다 이거지 자체가. 그래서 삼염기, 삼염기 조합이라고 한다. 두 개 갖고는 안 된다고. 두 개 갖고 하면 사의 제곱이 되니까 열여섯 개밖에 안 만들어지거든. 근데 사람이 갖고 있는 아, 저기 아미노산 종류가 스무 종류가 되다 보니까 어, 세 개 갖고 조합을 시켜야 돼. 그래서 음, 지금 그게 지금 오른쪽에 나와 있어. 어, 다, 어, 염기가 네 종류인데 단백질을 구성하는 게 우리가 이십 종류거든. 근데 만약에 두 개 갖고만 해버리면 열여섯 종류밖에는 못 만들어내. 그 자체를. 그래서 어, 세 개를 하면 총 육십사 가지가 나오니까 이 안에 이십 종류가 충분히 되지. 그래서 이제 육십사 가지가 되니까 이십 종류가 넘어버리잖아. 넘어버리니까 어떤 사태가 벌어진다? 다음 장에 보면은 제일 밑에 보면 요거 요거. 그래서 이제 이 세린이라는 아미노산을 만들 때도 그 여러 가지 것들이 이렇게, 그러니까 요것만 세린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중복이 될 수 있죠. 총 육십사 가지가 나왔어야 되니까. 단백질은 이십 종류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발린이라는 것도 요런, 이게 다 발린이 될 수 있다고 이렇게 자체가. 그 다음에 어 요거는 또 아무것도 지정 안 하잖아. 근데 이건 이유가 있어. 이거는 이유가 뭐냐면 시작하는 단, 단백질이 있거든. 아, 이거 코돈 배우려면 저기 코돈부터 해야겠다. 그래서 세종 삼염기 조합이라고 한다고. 음, 삼염기 조합. 전사 디엔에이 유전자가 알엔에이로 같이 복사하는 과정을 전사라겠지. 마찬가지로 상보적인 염기를 가진 알엔에이 뉴클레오타이드가 결합한다. 어, 그래서 알엔에이에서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삼염기 조합을 알엔에이에서는 이름이 바뀌어버려. 삼염기 조합을. 그걸 뭐라고 한다? 코돈이라고 말한다. 코돈. 코돈. 아까 디엔에이에서는 삼염기 조합이라고 하는데 복사해버린 알엔에이는 그거를 그냥 코돈이라고 이름을 지은 거야. 그냥 코돈. 음, 코돈이. 그래서 코돈은 디엔에이에서 상보적으로 전사된 것으로 육십사 종류의 코돈이 존재하겠지, 자체가. 그래서 디엔에이에서 A로 된 거는 원래 디엔에이 자체에서 복사할 때는 어떻게 됐어? A는 T로 됐다고, T로.
C, G는 C고 C는 G고 T는 A로 됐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알엔에이에는 아 저기 타이민이 없어. 유라실이 있어. 염기 종류가 하나가 다르다고. 그래서 A가 U가 돼버려. T가 되는 게 아니라 알엔에이가 될 때는 디엔에이에서 복사할 때는 T가 되는데, 근데 T는 그대로 A 되고 자체가. 이게 요 유라실이 지금 어, 알엔에이는 타이민이 없다고. 타이민이 없기 때문에 유라실로 바뀌는 거. 이것만 좀 주의하면 돼. 그래서 전사될 때 유라실 바뀐 것만 알아두면 되고, 코돈이 이렇게 만들어진다. 그 얘기라고. 그래서 실제로 이제 해보면 이렇게 지금 디엔에이가 두 가닥으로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누가 누구를 복사했는지는 모르지. 이제 얘가 얘를 복사했는지 얘가 얘를 복사했는지 모르겠지. 하여간 C는 G, G는 C, T, A, G 이렇게 계속 이렇게 돼 있어 자체가. 이 사이로 누가 들어가? 이 알엔에이 사이로, 아, 아니 디엔에이 사이로 알엔에이가 쑥 들어가면서 복사를 해온 거지 자체가. 그럼 이 복사된 건 누구 걸 복사했는가 보자, 보자고. 지금 요걸 복사했는지 요걸 복사했는지 봐야 된다고. 근데 요거를 복사했다는 건 말이 안 되지. C가 C가 안 되잖아. C가 G가 돼야 되잖아. 얘는 요 밑에 있는 알엔에이를 복사한 거야 지금. 이 코돈은. 그지? 그러면 G, C, C, G, A, U. 응? 알엔에이니까 이게 T가 아니라 U가 된다고. 문제에서 나올 때 어디 거 복사했냐고 물어봐, 알엔에이를 자체가. 어, 컨디션 안 좋아 보이네. <laughs> 그래서 아미노산 이렇게 만들어낸다. 그래서 어, 전사됐고 이동해서 리보솜에서 번역해갖고 코돈에서 어, 아미노산, 아미노산이 합쳐진 거를 폴리, 아니, 펩타이드 결합이라고 해. 펩타이드가 여러 개 생긴 걸 폴리펩타이드라고 하고. 그래서 음, 폴리펩타이드가 이렇게 막 구조가 잡혀지고 입체 구조가 된 걸 우리가 단백질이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단백질 소화효소 이름이 펩신, 트립신 뭐 그런 것도 있고, 이게 나중에 폴리펩타이드를 같은 경우에 펩톤 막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어. 뭐 그런 것들도 다 단백질하고 관계되는 거야. 응. 아까 말했던 이런 코돈, 이제 알엔에이에서는 코돈이라고 한다 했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얘들은 얘를 만들고, 그 다음에 좀 음, 뭐가 있냐면 합성할 때 개시 코돈이라는 게 있어. 자, 시작한다 이렇게 하는 개시 코돈이 있는데 에이유지는 메사이오닌을 지정하는 코돈이면서 합성을 시작하는 개시 코돈으로 쓰이고, 이런 것들은 종결 코돈을 쓴다. 그래서 아, 얘들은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게 아니라 아, 끝났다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거지. 뭐 어떻게 보면 신호 같은 거지. 그래서 육십일 종류만 아미노산을 지정하고 네 종류는 종결 코돈이고, 얘는 얘를 만들기도 하면서 개시 코돈이고 자체가. 이런 건 외우는 건 아니야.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거야. 그냥 그런가 보다. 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내는구나. 이런, 이런 염기 조합들이 이런 아미노산들을 만들어내고, 아미노산도 몰라. 어떻게 너무 많아 이 종류가. 어, 그래서 이런 거 그냥 있다 정도만 알면 돼. 그런 내용들이 돼 있지.
계시거든. 그런 얘기를 설명한 거야, 오른쪽에. 아이고, 잘 그려놨네. 모의고사 잘 나온다, 이것도. 학교 시험에서 잘 나오고. 뭔지 물어보는. 전사냐 번역이냐. 재작년 유월 모의고사 마지막 번 문제였던 것 같은데. 구월 모의, 아, 구월 모의고사였나? 이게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걸 안 배우고 학생이 하나 가갖고 한 문제 틀렸더라고, 문제. 됐어. <clears throat> 그런 얘기들이 된다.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배우면 끝나? 힘내. 어, 이 단원이 짧네. 이 단원 이제 저번에 이제 실은 앞에서 한번 살짝 봐가지고 더 쉬, 이게 쉬운 거야. 이게 그래서 짧은 것 같이 느껴지는 건데. 자, 이게 뭐냐면 어, 유전자 이상에 대한 유전질환. 음, 이제 이상이 생길 수가 있잖아. 유전자 이상이 생기면 염기서열에 문제가 발생하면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 페닐케톤뇨증, 페닐알라닌 분해효소. 자, 그걸 알려면 이걸 좀 먼저 알자. 이것도 뭐 외우는 게 아니라 페닐케톤뇨증은 페닐알라닌이 체내에 축적되어 나타나는 질환인데 페닐알라닌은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체내에서 페닐알라닌 수화, 수산화 효소에 의해서 타이로신으로 전환이 돼야 되니까 이 페닐알라닌 저기 분해 효소가 있어야 된다고. 근데 이 효소에 이상이 생겨버리면 이게 쌓여버려갖고 몸이 안 좋아지는 현상이 페닐케톤뇨증인데, 음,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페닐, 저기 페닐알라닌 분해 효소가 안 만들어진다고. 왜? 이렇게 돼버린 거야 지금. 아, 이건 아니네. 이건 납모양에 대한 거네. 어, 뭐가 유전자에 이상이 생겨버린 거야. 그래서 페닐알라닌 분해 효소가 안 나와버리니까 페닐알라닌이 축적돼갖고 문제가 발생하는 거지. 유전자 이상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고. 납모양 적혈구 빈혈증. 지금 적혈구가 이렇게 생긴 게 정상이거든. 근데 설계도가 잘못돼갖고 이렇게 돼버리면 산소 운반을 잘 못해버려 자체가. 그러면 빈혈이 생겨. 이 사람들은 운동 같은 거 심하게 못해. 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납 모양 적혈구 빈혈증인데 옛날에는 이걸 한자로 얘기했어. 겸형 적혈구 이상 뭐 이렇게 해갖고 겸형이라는 게 한자로 납 모양이거든. 이렇게 이게 부메랑 같이 생긴 거를 하는 건데 뭐가 잘못된가 볼까? 원래 정상 유전자는 씨티티였는데 이가 타이민이 지금 알라닌으로 바뀌어본 거야. 아데, 아데닌이냐? 어, 아데닌으로 바뀐 거지. 어, 아데닌으로 바뀌어가지고 이게 지금 그러니까 디엔에이 이상이 생겨버린 거야. 처음에 알엔에이가 전사를 잘못한 게 아니라 어, 타이민이 있어야 될 게 아데닌이 있어가지고 이게 지에이에이가 돼야 되는데 지유에이가 돼버린 거야. 그러면서 어, 이 가운데 이 세 개가 만드는 저기 단백, 아니, 아미노산이 글루탐산이 돼야 되는데 발린으로 변해버려가지고 이상한 구조가 돼버려버려. 그래갖고 이런 모양이 돼버려가지고 이러면 정상적인 헤모글로빈 역할을 못하고 산소 운반이 잘 안 돼버리는 사태가 벌어지지. 이게 이제 아프리카에 많아.
아프리카 이거 나중에 배울 건데 아프리카에 이거 이런 남모양 환자들이 엄청 많은데 웃긴 게 뭐냐면 남모 왜 아프리카에 많냐면 이런 사람들은 나중에 도태될 거 아니야. 유- 진화가 계속 될수록. 근데 이거 걸리면 어, 말라리아 걸려. 그 열, 열대지방에 있어 걸리는 병이거든. 모기가 이렇게 전파해가지고 어, 열, 열병 같은 건데 말라리아가 남모양 적혈구를 가진 애들은 말라리아에 안 걸려. 그래서 이상하게 아프리카에만 이 퍼센트가 꽤 높아. 십에서 이십 퍼센트가 이 사람들이야. 근데 보통 한국에는 이거 거의 없어. 어, 이거 불리한 거야 자체가 거의 안 생기는데 이것도 음, 유전자 이상 때문에 생기는. 염색체 이상하고 유전자 이상은 달라. 염색체 돌연변이니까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어. 염색체는 개수 문제가 달라지는 거고 길이라든지 이게 그게 달라질 때 생기는 거고 이거는 유전자 디엔에이가 다 달라져서 생기는 건데 이건 나중에 생물에서 다시 구별해서 배워. 여기서는 지금 유전자에 대해서만 나오니까 유전자에 대해서만 지금 설명한 거야. 그 다음에 유전암호 체계의 공통성. 지구에 사는 생물들은 서로 다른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어 모습이나 생활 방식이 다양하지만 거의 모든 생명체는 똑같이 이- 지금 이게 사람이 이렇게 하댔기, 사람이 이렇게 하, 하듯이 생쥐도 그러고 파리도 그러고 다 이런 식으로 한다고. 이렇게. 그래서 모든 생명체가 현재와 같은 유전 암호 체계를 이용하는 아마 그래서 공통의 조상으로부터 진화됐을 거라고 보는 거야 지금 자체가. 그러니까 다른 외계 생명체는 모르지. 이런 이렇게 아닐 수도 있겠지 자체가. 근데 지구는 전부 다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아 같은 조상에서 진화했겠다는 거를 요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지금 자체가. 그래서 공통성 디엔에이의 유전, 유전을 다 저장하지. 뭐 시- 바이러스도 심지어는 디엔에이, 알엔에이 이런 게 있으니까. 그 다음에 유전 정보는 네 종류의 염기서열. 이것도 다 토끼든 뭐 곤충이든 다 알엔에이가 유전 정보를 전달자 역할을 하고 리보솜에서 어, 단백질 합성하고 그 다음에 암호 유전 암호를 해, 해석하는 방법도 똑같아. 그러니까 똑같은 아미노산을 만들어내. 다른 생물들도 똑같이 정보가 똑같으면. 그래서 같은 종류의 코돈은 세균과 사람에서 같은 아미노산을 만들어내. 그래서 유유유는 세균이나 사람에서 모두 페닐알라닌을 지정한다. 똑같이. 음, 조상이 같았다는 거지 이렇게. 바이러스 중 일부는 다른 생명체와 달리 유전정보 저장 물질로 알엔에이를 한다. 이 때문에 바이러스 유전 물질의 종류에 따라 디엔에이 바이러스하고 알엔에이 바이러스도 구별한다. 어, 두, 두 종류가 있어. 그, 그 저기 저 바이러스도 알엔에이, 디엔에이. 그게 뭐 말라리아는 세균인가? 뭐 이게 나중에 생원에 이거 배워. 바이러스에 의한 거간데 이것도 알엔에이하고 디엔에이하고 또 구별해하고 하는 것도 있는데 외울 것까지는 없는데 그런 것들이 있다 그 얘기야.
그런 얘기들이 나와 있고. 그래서 유전 암호 체계가 공통성이 있다는 걸 가지고 인간의 병을 치유할 수 있어. 여러 가지 것들을. 대표적으로 어 지금 인슐린 같은 경우가 어 문제가 있는 사람들한테 어 지금 사람에서 유전자 어떤 부분을 인슐린 만드는 유전자를 따로 떼어내 갖고 대장균에 있는 여기 일부 잘라내고 붙여. 이게 가능해. 이거 유전자 재조합이라고 이걸 이 기술을 유전자 재조합 기술인데, 그래놓고 다시 이걸 대장균에 집어넣거든. 그러면 이, 이, 이게 지금 인슐린 만드는 유전자가 대장균 안에 들어갔으니까 안에 들어가서 이제 여기 밖에다가 세포질에다가 이게 하면은 인슐린이 생산될 거 아니야 자체가. 이거 이거 이걸 당뇨병 환자들한테 주사를 놓을 수가 있는 거지. 옛날에는 이게 없을 때는 어떻게 했냐면 인슐린 주사를 어떻게 만들었냐면 돼지한테 돼지 몸에서 뺐어 인슐린을. 돼지가 만드는 인슐린 자체를. 근데 지금은 이렇게 이런 걸로도 가능하다 이거지. 그래서 어 이게 지금 왜 이걸 왜 할 수 있다? 이게 이게 되니까 유전 암호 체계가 세균이나 사람이나 다 공통적으로 똑같이 되기 때문에 자체가 이런 거를 이런 생명공학 기술을 이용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쓰고 있어 현재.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다. 이러면 이 단원까지가 끝나. 이 단원.